Hello. You got very nice, buddy. 그래서 이제 가다가 절벽 아래 곳곳에서 보트를 세워놓고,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자고, 그리고 또 떠나고, 그렇게 해서 내려가는데, 모압 타운에서 그 휴버댐까지 가는 그 거리가 이 주를 넘게 가야 돼요. 이렇게 물을 따라서 쉬면서 뭐 먹고 마시면서 그렇게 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여기 보면, 어, 짐을 전부 이렇게 싣고 그러고 가는 것입니다. 그 인생은 이렇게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거예요. 뭐 이렇게 아둥바둥거리고. 이곳 콜로라도 강물은 유속이 상당히 빨라요. 이 상류 쪽에서는요. 여기는 이제 한 중간쯤 거의 되는 곳이죠. 그리고 그랜드 캐년 지나서 휴버댐을 지나서 이제 아리조나하고 그 남부 캘리포니아로 흘러 들어가는데, 그쪽으로 가면 수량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사막지대에 물을 그 농수로를 만들어서 거기에 그 경작하는 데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 하류 쪽으로 가면 강이 폭도 작고 물 수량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송어가요, 두 마리에 어, 한 칠천 원 정도 됩니다. 한국 돈으로 하면. 그래서 이제 요것을 넣고 수제비를 이제 띄워서 그렇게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한 마리는 여기다가 바다 소금을 안과 겉에 잔뜩 뿌려놨어요. 왜냐면 어, 소금구이를 하려고. 그래서 이제 수제비만 띄워놓으면 돼요. 요것도 양파하고 파면 되고, 양파하고 파만 조금 넣고, 마늘은 음식할 때 맨 나중에 넣어야 돼요. 그래야 마늘 향기가 나는데, 마늘을 같이 넣으면 음식이 그 마늘 향이 별로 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. 이제 수제비를 수제비는 조금 얇게 해서 이렇게 쭉쭉 띄워놔야 돼. 옛날에 이거 참 많이 했거든. 내가 그 문산천에서 그 밤에 작살로 고기를 잘 잡아요. 그래서 집에 뭐 항상 냉동실에 보면 한 이삼십 번을 찌개를 해 먹을 수 있는 그만큼 항상 내가 이제 손질을 해서 냉동실에다 놓아요. 그러면 그 버스 운전사 아저씨들이 저희 어머니하고 잘 아니까, 우리가 버스 정류장에 사니까, 앞에 사니까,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가져가고 그렇죠. 우리 가족들은 이렇게 또 매운탕 이런 거, 물고기 매운탕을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 다들. 나만, 나는 뭐 잘 먹기도 하지, 잘 잡기도 하고. 그리고 이 매운탕을 할 때 여기다가 또 인삼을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인삼을 넣어서 이렇게 하면 또 맛도 향긋하고. 그래서 여동생이 금산으로 시집을 갔어요. 그 인삼 농사 짓는 집에. 그래서 인삼이 뭐 어마어마하게 많죠, 저희 집에는. 형제자매, 엄마, 아버지 아무도 인삼을 먹지 않습니다. 그런 걸 먹어보질 않아서. 그래서 나만 <laughs> 그렇게 많이 먹어대고 그랬죠. 다시마를 넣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다시마 향이 또 나는 거고. 어, 고추장은 이게 뭐야, 진한 고추장, 해찬들 그거를 많이 넣었어요. 이제 고추장도 없어. 그래서 이 정도 하면 잘 익으면 이제 맛있을 겁니다. 내가 이게 음식을 만들면요, 옛날 생각이 많이 나. 왜냐면 그 한국에서는 참 그 못된 남자들의 습관들이 많단 말이에요. 옛날에 부인은 집에서 애들 키워야지, 또, 또 밥 해야지. 옛날 남편들은 밥을 아침, 점심, 저녁을 찬밥을 먹질 않았습니다. 매번 밥을 새로 해서 그 엄마들이 그걸 해서 대령을 했단 말이에요. 남자들 그 뭐 돈도 그 꼴나게 어디서 벌어오는 그걸 가지고 행세하고, 여자는 빨래 해야 되지, 음식 만들어야지, 애들 키워야지, 집 청소해야지, 이게 쉬는 틈이 없는 거예요. 옛날에도 그런 생각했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 어, 더 그렇죠. 그 선진 문명이 되면 남자들이 뭐든지 다 열심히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물을 어디 부인한테 야, 물 좀 떠와 이러는 게 어디 있어요. 그런 거 없지. 일도 같이 해야 되고, 미국은 그 주거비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남자들이 수입이 뭐 보통 수준 정도 되면 여자도 같이 일을 해야 되는 어, 그러한 상황이죠. 나는 뭐 옛날에 돈을 원체 잘 벌어서 제가 그 ex 와이프를 일을 시켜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남의 딸 자식을 데리고 왔으니까 또 호강을 시켜야 되니까. 그래서 미국에 와서도 사 년제 대학교 보냈죠. 또 대학원 코스 보냈지. 한국에서 그 교사 하던 처자인데 뭐 내가 할 도리는 다 했었어요. 차도 뭐 세 대나 있었지. 엊그제 이 겉절이를 담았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제 반분이 안 남았어요. 그래서 또 한, 한 삼, 사 일 있다가 한번 더 담가놔야 돼. 여기 강에서 이제 좀 놀다가 저 사막 그 언덕 위로 올라가야 돼. 그리고 거기 이제 콜로라도 강이 보이는 데까지 거기에 안 막아놨으려나 모르겠다. 그 안에는 또 국립공원 영역이거든요. 근데 이쪽은 그 외곽에 있기 때문에 거기는 잠가 놓지는 않았을 건데 거기도 그 바리케이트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거 있으면 못 들어가고, 그거 안에 놓았으면 콜로라도 강이 보이는 그 바위 언덕에서 거기서 이제 오늘 잘 거예요. 근데 좀 두고 봐야 되지 뭐. <laughs> 유타주는 현재 내가 있는 여기 그랜드 카운티 군이죠. 여기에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이 한 명뿐이 없어서 여기는 괜찮아요. 그래도 마켓에 가니까 사람들 마스크 쓰고 다니고, 이 모압 타운에 상당히 멀죠. 거기는 주유소, 식품점 그거만 열고 다 전멸했어. 비즈니스가 다 all stop 됐어요. 그리고 관광 수입으로 먹고 사는 동네인데 문제가 많죠. 여행을 이렇게 쭉 계속 다니면서 요즘 들어 생각하는 거예요. 내가 세상에서 팔자가 제일 좋은 사람이다. 왜냐면 걱정할 게 없으니까. 뭐 맨하탄에서 뭐 비즈니스를 해서 뭐 렌트가 나가겠어요. 뭐 식당을 해서 뭐 문을 닫아가지고 그 손해가 그냥 한 달에 뭐 몇만 불씩 나겠어요. 이제 그 뉴욕이나 뭐 뉴욕뿐 아니죠. 뭐 다 똑같죠. 어디나. 교민 사회에도 이제 그 자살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을 것 같습니다. 그게 이제 좀 염려스럽지. 왜냐면 옛날에 그 쌍둥이 빌딩 무너졌을 때요. 그 쌍둥이 빌딩 무너지기 전에 한 두세 달 전에 거기에 deli grocery를 크게 오픈한 한국 교민이 있었어요. 그때 젊은 친구죠. 그때 내 기억으로 서른여덟 살인 것 같았어. 그런데 그 사람이 쌍둥이 빌딩이 무너지면서 거기 완전 초토화가 됐으니까 비즈니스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얼마 후에 교민신문을 봤더니 자살을 한 거야. 왜냐면 남의 돈까지 이렇게 막, 어, 끌어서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사, 오억 원을 투자해서 그 비즈니스를 한 것이 이제 그 모양이 됐으니까 그런 상황이 생겼어요. 그랬는데 그래도 죽진 말아야지. 그 처자식이 있는데 지가 가장이 죽으면 어떡하냐고. 그 자살하는 거는 책임 도피하는 것뿐이 안 돼요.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그때 그 쌍둥이 빌딩이 무너진 그러한 상황에서는 채무자가 있어도 그 채무자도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. 뭐 없는 돈을 어디서 갖다가 주겠어요. 뭐 돈을 뭐 종이 사다 찍어서 갖다 주는 것도 아니고.
콜로라도 강물은 맑을 때가 한 번도 없습니다. 항상 이렇게 흙물이에요. 왜냐면 저 위쪽에서 수량이 많고 또 그 흙성분이 많은 지대를 지나와서 그래요. 상류에서는 물이 맑아요. 왜냐면 거기는 산에서 내려오는 그 눈 녹은 물, 그리고 샘물, 그리고 또 숲이 많은 데이기 때문에 거기는 물이 한국의 그 시냇물처럼 맑고.